를 잊은 민족이 아니네. 연달아서 오시네.
내가 제일 못한다.
네.
어서 오세요.
집사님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추우시죠?
서울 갔어, 서울.
들어오시죠.
아이고.
아, 그래.
네.
서울에 일 때문에 서울 갔어. 저녁에는 죽이 좋지. 김치말이네, 김치말이.
네, 오늘은 김치말이.
아, 예쁘게 해놨다.
예민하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어휴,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잘 오셨습니다.
저번 주에는 뭐 바쁜 일이 있었어?
아, 지난주엔 좀 바빴어요.
그래, 바쁘면 좋긴 하지.
잘생겨져가지? 맞아. 이제 점점 어른이 돼가잖아.
그러네.
야, 이 손 많이 가는 걸.
네, 주신 음식 잘 먹겠습니다. 준비한 손에 복 주시고 먹고 마시고 나누는 이야기들 가운데 따뜻함과 또 기쁨이 넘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드시고 더 드세요. 엄청 많아요.
아니, 오늘 유진이 아빠 건강검진 했는데.
건강검진 아, 그러셨구나.
아, 진짜?
죽는 거 하더라고.
아이고.
네.
아이, 맛있다.
이거 사모님,
노랗네.
응.
이제 앉아봐요.
밥돌이, 세상에. 오, 목사님 다른 사람 같다. 아, 새로운 삶을 마치며.
얼마나 기타를 하면서
그치.
기도할 수 있는 내
좋죠. 115페이지
115페이지 할까요? 나 가진 재물 없으나. 우리 같이 이 시간 좀 기도할까요? 먼저 olive blessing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 출가한 자녀들도 좋고 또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지 않은 자녀들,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더 뜨겁게 우리 주님을 사랑했으면 좋겠고, 고민하고 있는 것들, 또 바라고 있는 것들 하나님께서 좋은 선물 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건강하게 그리고 바르게 그리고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올리브 blessing 축복하는 시간 갖습니다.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줄 믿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눔을 좀 할까요? 나눔 제가 먼저 좀 나눔하면 일단 목사로서 행복합니다. 행복하고 <laughs> 네, 관리가 참 간만에 너무 즐겁고 감사하고.
제일 많아.
네, 그래 돌아갈까요?
이제 혼자 서울에 있으니까 집에 오면 늘 큐티책 기도하고요. 안전하고 좀 따뜻한 집 구해질 수 있도록 지금 직장도 취업도 되면 좋겠고 남편 뭐 건강하면 됐고 뭐 저기저는 뭐 네, 뭐 미용실 손님 많으면 좋지 뭐.
이제는 괜찮다 하다 상위 1%래. 그냥 키도 그렇고 몸무게도 그렇고 손자 둘이 똑같이 좋아하니까 그래도 맨날 보고 싶다.
조심스럽다.
<laughs> 그래 막 잠잘잘하게 기도 제목 그거.
여기 와갖고 말도 제일 많이 하고 제일 많이 웃은 것 같은데 <laughs> 쉽지가 않네. 하나님 기도를 조금 들어주시나 보다 이런 생각도 잘 이겨낼 수 있게 이렇게 좀 기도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마음을 이렇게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참 새롭네요. 남편이 이런 얘기를 하니까.
연말에 저희가 이제 집사 임명식을 하거든요.
그냥 뭐 아직까지.
원래 모든 직분이 다 봉사직이에요.
그렇죠. 집.
하고 확신의 삶 요번에 학기 같이 들었거든요. 근데 목자 하기로 결단을 하시더라고요. 직분이라는 거는 내가 돈이 있다고 섬기는 건 아니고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뭐 조그만 거라도 하나 맡겨주시면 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 집사를 임명을 받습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자, 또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하나님, 세상 그 어떤 것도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없고 늘 불안하고 두렵고 때로는 이것이 우리의 눈을 가리기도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신 분이시고 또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위로가 있다는 것을 매 순간 깨닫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목장을 통해서 나눈 기도 제목들과 또 삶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유일한 위로 되시고 또 가장 아름다운 또 길이 되신 우리 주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됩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에 있지 못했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새해를 준비하는 우리 마음, 그리고 연말을 마무리하는 우리 마음 주님께 있도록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눈 많은 기도 제목들 하나님 다 들으신 줄 믿고 우리에게 각각 무엇이 필요하고 어떤 것이 지금 시급한지 잘 아시는 주님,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외면하지 마시고 각자의 사정에 조그마한 응답이라도 때마다 시마다 내려주셔서 하나님 살아계시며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보여주시고 체험케 하여 주시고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소망 잃지 아니하고 아, 하나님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용기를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최선을 다해 기도하면서 마음 다스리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완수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두운 생각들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어지럽히는 부정적인 생각들 떠나게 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이 모든 시간을 살아가셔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는 것을 죽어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또 품고 있는 그 이야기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목장 식구들 그리고 나를 부모와 사모가 함께 목자로 바라보는 우리 목장 식구들 모두를 축복합니다. 이 자리에서 하나님 경험하고 또 하나님 체험하고 하나님 부어주신 축복이 단순히 우리만 붙잡고 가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을 통해서 우리 제자들에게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목장의 영역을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목장의 목사님 시간을 우리와 함께 하였더니 주님 우리를 위로하시더라, 우리를 회복시키더라는 것이 실제적인 또 우리 모든 목장 식구들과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호감이 될 수 있도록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 기름 부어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길도 함께 하실 줄 믿고 다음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주님 눈동자같이 소중히 지켜주셨다가 많은 간증거리 가지고 더 밝아진 모습으로 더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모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 그래도 쌌어요. 박 집사님 것도 싸고.
그래?
이만큼 먹었는데 뭐.
잘했네.
아, 배불러요.
흰색이 좋아.
아니, 뭐 이래 많이 줘요?
우리.